안녕하세요. 얼바인과 오렌지 카운티 전문 realtor 쉘리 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바인 그레이트파크에 위치한 테일러 모리슨의 Ovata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방 4개, 로프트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또 화장실 3개, 집의 사이즈는 2323 square feet이고요. HOA는 260불, 집 가격은 169만 9천 불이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 집이 어떤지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주방에서 dining area, living room까지 오픈 레이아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Dining area에는 지금 현재 6인용 테이블을 놓아도 dining 공간이 넉넉하고 바로 이어지는 living room도 여유 있는 크기입니다. Island countertop은 쿼츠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좋고 관리도 편합니다. 그리고 island 옆에는 3개의 bar stool이 놓여 있어서 요리를 준비하시고 또 간단한 식사를 하시기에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Gray 톤의 쉐이커 스타일의 캐비넷과 backsplash 그리고 쿼츠 countertop이 조화를 이루면서 주방 전체가 더욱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만들어 줍니다. 그릴을 할 수 있는 built-in gas range, 더블 오븐, dishwasher, microwave, 냉장고가 갖춰져 있습니다. Living room 옆에 sliding door를 열면 바로 private한 cover patio가 있는데 바베큐나 홈파티 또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아래층에 있는 이 방은 필요에 따라서 guest room 또는 home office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아래층의 방 사이즈는 대략 11 by 11 feet고요. Standard 사이즈인데 현재 full size bed가 놓여 있는데 queen size 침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방 바로 앞에 walk-in shower랑 single vanity로 구성되어 있는 full bathroom이 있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계단이 일자 구조가 아니고 꺾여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요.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바로 로프트 공간이 보이는데요. 이 공간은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study room, media room 아니면 옵션으로 추가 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Laundry room에는 washer, 드라이어 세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면 전체를 따라 넉넉한 수납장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세탁 싱크대도 갖춰져 있어 세탁을 보다 손쉽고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또 2층 hallway 옆에는 double vanity가 있는 full bathroom이 있습니다.
Primary bedroom은 여기 사이즈가 한 15 by 16 feet 정도 되고요. 큰 창문들을 통해서 햇빛이 잘 들어오고 넉넉한 공간 덕분에 king size 침대와 양쪽에 nightstand, 작은 소파를 배치해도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Primary bathroom은 같은 소재인 quartz로 countertop을 마감을 하였고요. Walk-in 샤워와 double vanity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마주보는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두 번째 방은 baby room 컨셉으로 baby crib이나 소파, 또 side table이 여유있게 배치될 만큼 넉넉한 크기입니다. 세 번째 방은 home gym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넓은 창 덕분에 아주 밝고 운동이나 요가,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아주 충분한 사이즈가 됩니다. 끝에는 빌트인 캐비닛으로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이곳에 assign된 학교는 케이런스 파크 그리고 폴톨라 High School이 되겠습니다. 편의시설로는 17개의 수영장, 9개의 공원, 커피숍, 산책로와 다양한 bike trail이 있습니다. 얼바인 그레이트 파크는 학군과 생활 환경을 중요하게 고려하는 바이어들에게 제가 추천하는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이 집의 투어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